탈모는 언제 처음 느끼셨어요?
40대 후반? 그 정도인데요. 아마 그때가 조금씩 좀 이상하네 하는 정도였지 확실하게 느꼈다고는 아니에요.
언제부터 이렇게 좀 많이 진행이 됐어요?
50대 때인데요. 제가 사업에서 사기를 당했었거든요. 그때 그 스트레스가 원형 탈모가 오면서 그렇게 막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뭐 하다 말겠지 했는데 그게 이제 원형 탈모로 주먹만큼 위에가 빠지기 시작하고 올라가고.
탈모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언제 가장 많이 느끼세요?
언제라고 하는 게 아니고요. 그런 일들을 생각하면은 또 그리고 우리 마음속에 있는 것을 지우지 못할 때 그게 이제 제일 크죠. 세수할 때, 머리 감을 때 막 그런 것들이 이제 표가 나니까.
아무래도 외모가 예전보다는 조금 나이가 들어 보이니까.
그 전에는 제 친구들 중에 제가 제일 젊었다고 했거든요.
네.
솔직히 또 잘생겼잖아요.
네, 잘생기셨어요.
네. <laughs> 근데 그 일이 겪고 난 뒤로 친구들하고 같이 다니면은 제가 형이란 말을 많이 들었거든요.
<laughs>
그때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았어요. 아, 이거 관리를 해야 되나 할 정도로.
두피 문신을 어떻게 처음 알게 되었어요?
유튜브에서 다른 사람들은 이제 상업적으로 나가는 이야기가 있는데 우리 원장님은 그분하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전문가적인 그 지식들 그걸 보면서 아, 이분은 뭔가 다르네 해가지고 그때 한 3번 정도 연속해서 돌려봤거든요. 알면 알수록 보여주는 그 어떤 신뢰감, 또 그 다음에 전문가적인 그런 기술, 그 다음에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다는 이런 것들이 저한테는 아, 가서 한 번은 부딪혀봐야 되겠다. 그런 거죠.
그러면 상담 한번 받으러 가보실까요?
아, 이거 지금 되는가요? 아, 그럼 됐습니다.
네, 네. 네. 이쪽으로 오세요.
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21대 대통령 이재명입니다.
아, 네.
네.
이재명님. 네. 일반적인 이제 중년 이상의 이제 남성 탈모 형태잖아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거는 이게 시술한 게 티가 나면 안 돼요. 사람들이 머리 났나? 아, 이 정도 느낌으로 해드릴 거예요.
네.
하고 전체적으로 숱이 좀 부족하긴 한데 그런 거 살짝만 더 커버해드릴게요.
네.
네, 범위는 좀 넓은 편이세요. 헤어라인도 지금 좀 M자가 올라가 있으시잖아요. 그거 조금만 더 내릴게요.
네.
네, 두피 문신이 scalp micro pigmentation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미세한 점을 이제 이렇게 페인팅하듯 찍어주는 거거든요. 지금 이렇게 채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머리카락이 나는 것도 아니고 머리카락이 난 것처럼 보여주는 시술이에요.
아, 너무 자연스러운데요?
자연스럽죠?
네.
사람 두피가 다 다르잖아요. 피부 다르듯이. 그 사람한테 맞는 깊이가 있는데 그거를 못 찾은 거예요.
아,
그러고 좀 깊었어요. 깊으면 점이 퍼지고 저렇게 커져요.
그래서 이건 되게 조심해야 되는데, 그래서 한 번에 시술을 할 수 없고 이제 1차에는 테스트.
아, 그래서 1차가 필요하네요.
네, 네. 테스트하고 일주일 후에 오셨을 때 탈각된 거 보고 색소 남은 거 보고. 머리가 원래 이렇게 까마세요? 흰머리 없으세요?
있어요.
아, 염색하신 거예요? 그러면 시술하기 전에 그리고 중간에 염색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아, 네. 뭔지는 몰라도 먼저 해놓은 것이 좋을 것 같다 싶어서 했어요.
네. 아, 그러셨구나.
네.
잘하셨어요. <laughs> 네.
왜냐면 이게 상처가 나면은 이제 혹시 그럴까 싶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미리 다 해놓고 이제 중간에는 이제 흰머리가 조금 나오더라도 이제 염색은 하면 안 돼요.
네.
잘 지내셨어요?
네, 덕분에 요즘 재밌게 잘 지내고 있어요.
4회차 시술이 이제 끝나셨는데 시술 결과에는 좀 만족을 하시는지.
억압돼 있던 것이 풀렸던 그런 자유, 정말 정말 프리예요.
제가 보기에도 처음에 오셨을 때는 <laughs> 약간 이제 올드한 느낌, 약간 할아버지 느낌이셨거든요. 근데 지금 두피 문신 하고 나서 제가 머리 좀 짧게 자르라고 하셨잖아요. 지금은 훨씬 거의 10년, 15년 젊어 보이는 느낌이에요.
제 마음대로 다닐 수 있어서, 그리고 머리 감고 난 뒤로 이걸 빗질하면서 신경 안 쓰고 그냥 탈탈 털고 나가도 되니까 제일로 좋아요, 그게. 네.
그러셨구나. 아까 카메라 감독님이 못 알아보셨죠?
못 알아봤는지 뭐라도 눈은 하여간 둥그리 뜨고 쳐다보더라고요.
<laughs> 지난번 뵀던 그분이 맞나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좀 이따 물어봐야죠.
<laughs>
Baby, you give me real good feeling. That's alright. I'm telling you, baby, I'm in a real good mood now. We're gonna have a good time when you're here with me, baby. Sunshine, you just wait and see, baby. Good times when you're here with me. There'll be good times, yeah.